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웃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Hi hi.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웃소는 영상통화로 만난다.
네, 여러분 잘 계신가요? 여러분.
잘 있어? <laughs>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때 오늘 웃소는 이렇게 만나지 않고서 쿡소를 할 겁니다.
야, 국수가 돌아왔다.
오, 쿡소 하는 거야, 우리?
와, 근데 우리 각자 다 집에서 영상통화로 쿡소를 할 수 있나?
영상통화로 하는 거지. 원격, 원격 요리 방송.
원격 요리 방송.
자, 그러면 그, 그 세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
뿅! 뿅!
오!
어, 어, 여기
뿅이구나.
여기 어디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 비둘기가
이곳이 어디지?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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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번.
됐어.
내가 루돌프가 됐어! 자, 저희는 지금 이렇게 어, 이 오버쿡드 세상 안에서 원격 쿡소를 오늘 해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왼쪽에 있는 루돌프 저 캐릭터가 제가 돼서 요리를 할 거고요.
예.
저는 그 옆에 있는 어, 진주 귀걸이를 한 할머니.
저 디투는 그 옆에 민트색 조스 열심히 팬을 돌리고 있죠?
그리고 그 옆에는 아주 큰 칼로 요리 잘하는 거 열심히 뽐내고 있는 판다 태훈.
자, 저는 일단 첫 번째 판은 제가 추첨, 추첨에 뽑- 뽑히지 못했기 때문에 오른쪽 밑에 있는 비둘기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리둥절하고 있는 저, 저 친구가 오늘 우디고요.
<laughs> 저 접니다, 저거.
네 명이서 협동을 해가지고 음식을 만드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네 명만 함께 할 거고요.
맞아요.
한 명은 저렇게 그냥 비둘기가 될 겁니다. 자, 저희가 쿡소 짬이 사실 굉장히 있거든요. 그리고 배달 챌린지도 여러 번 성공해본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요. 어. 음, 음.
자, 일단 튜토리얼.
오.
아, 튜토리얼부터
오, 어두워, 어두워.
자, 시작!
양상추를 집으세요. 오케이.
양상추 어디 있는데?
도마에 가져다 올려놓으세요. 도마가 없는데?
여기다 두세요. 그럼 내가 이렇게. 자.
어, 썬다, 썬다. 성희님 썬다.
어, 제가 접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오, 그래, 좋아. 루돌프, 고탱이. 비켜. <laughs> 접시, 접시.
접시 두라고 해서 접시 두려고 하는 접시 어디 갔어?
<laughs> 제가 썼어요. 어, 서빙, 서빙. 고탱님 서빙 해보세요.
서빙, 서빙? 오케이.
네.
어, 어, 저는 토마토를 썰었어요.
짠!
오케이.
아니, 이거 담당이 확실히 있어야겠네.
성희님이 딱 시작하면은 누구 어디 누구 어디 이거를 딱 외쳐주시나요?
어, 그, 그래, 그래, 그래 볼게요. 자, 생선회.
어, 생선회다.
자, 지금 왼쪽에 고탱, 저, 어, 태훈, 디투죠? 고탱이 생선 조달, 제가 새우 조달해서 여기 도마에 주는 역할.
할아버지한테 생선 많이 갖다 드려야겠다. 할아버지 생선 많이 드세요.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생선이 이렇게 왜 이렇게
네.
사장님 접시 주세요.
날 널브러져 있어, 이렇게.
자, 저는 여기다 다 썰어 놓을게요.
사장님 접시 주세요. 아, 접시 여기 있다.
이걸, 이걸 들어주셔야 돼.
어, 잠깐만, 이게 아니야.
자, 저, 전 회 뜹니다.
<laughs> 잠깐만요, 셰프님, 셰프님, 아까보다 더 정신이 없습니다, 셰프님.
자, 저 파란색 회부터 나가, 나가.
아니,
회, 파란색 회.
계속 잘라.
저거는
뭐, 뭐를 해? 얘기를 해, 나한테. 오더를 주세요.
아니,
바닥에다 버려. 아, 던진다.
아니,
회, 회 던진다.
이거, 이거.
뭐가 어려워.
했는데 못 봤어, 못 봤어.
아니, 바닥에 놓지 말고.
가져가!
왜 자꾸
했는데 못 봤어, 못 봤어.
<laughs>
바닥에 놓는 거야?
회 가져가.
저희 음식이 언제 나오나요?
회 가져가!
언제 나오죠?
어, 자, 자, 지금, 야, 비둘기가 기다리고 있어.
어, 뭐야. 가서,
비...
저기요, 저기요, 들어보세요.
가져가서 드세요.
아니, 그러니까 고탱님이랑 태훈님이 파란 생선하고 저랑 디투가 새우 하면 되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제가 새우를 계속 다듬고 있어요.
저도 계속 썰고 있어요. 썰어, 썰어!
어, 뭐야, 뭐야.
어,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
나가세요, 나가세요. 그렇지.
이거 어떻게, 자.
자, 회, 회 가져가! 회, 회 던져! 회 가져가! 야, 야.
와, 여기 너무 신선해요. 맛있어요. 더 주세요.
야, 왜 받아, 자식아.
다 바닥에 던져!
받아봐!
던져!
아니, 아니 누가 바닥에 이렇게 회를 두면 어떡합니까?
던져! 빨리, 빨리, 빨리!
죄송해요, 셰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셰프, 제가 나빠요!
어떻게, 어떻게 막, 막.
뭐야, 이게?
<laughs> 와, 우리 팔백 점이 넘었어요, 근데.
야, 우리, 야, 근데 우리 점수 되게 많이 받았네?
뭐야? 야!
예.
오, 봐봐, 봐봐. 잘했어, 잘했어.
판매왕! 판매왕 웃소!
자, 여러분. 요리 어렵지 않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왼쪽 위에 올라오는 주문을 확실하게 인식을 하고, 자, 다시다, 밥, 오이인데, 다시다, 밥, 오이
네.
오이, 오이.
하나씩 맡으세요, 빨리.
네, 제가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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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첩, 첩.
누구 한 명 안 맡았다. 다시, 그렇지. 자, 이제, 자, 이제 밥, 밥, 반, 반 정도 됐다, 반 정도.
반대로도 반대로.
자, 그렇지. 이제 접시, 접시 준비해가지고 올리세요. 접시 어딨어요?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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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지금 보니까 모든 음식에 다시, 다시마가 들어갑니다. 모든 접시에 다시마.
다시마 많이 준비하세요, 여러분.
어, 어, 잠깐만. 어, 내가 여기다 잘못 넣었어. 아, 내가 잘못 넣었어.
됩니다. 네? 잘못 넣었어요. 자, 오늘까지만 나오고 나오지 마세요.
<laughs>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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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넣었다.
제가 신고하겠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자, 이제 빨리빨리 저 벨트로 내세요, 음식을.
아.
여기에 밥 필요합니다. 잠시만요. 밥, 밥, 밥 되라. 밥 빨리 되라. 밥 빨리 되라.
이거, 이거, 이거 뭐, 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니, 밥 빨리 되라고 빌면 그게 됩니까?
어, 정신 차려.
밥이 되는 동안 다른 걸 해야죠.
이거 된 거야, 이거?
이건 다시마가 아니라 김 초밥 다 똑같은데 하나는 오이가 들어가고 하나는 생선이 들어가는 초밥입니다.
아, 그 생선이 안 들어가네.
그 다시마는 계속 들어가고 밥이랑 다시마 계속 들어가거든요?
주방장님, 주방장님이 만드신 메뉴 김초밥입니다. 김밥입니다, 김밥. 왜 자꾸 다시마라고 하십니까?
자, 우리 만들지 않았어요, 심지어.
어, 제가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어요.
네요.
벨트 내요, 벨트!
나봐! 나봐! 이거 누구야?
야, 쥐 누구야, 쥐 누구야?
쥐 나와!
쥐가 다 지금.
죄송합니다.
어, 그렇지. 야, 이거 한 바퀴 돌아야 되냐고, 이거 왜 컨베이어 벨트 누가 설계했어, 이거. 업자 불러, 이거.
아, 잠깐만. 아, 이거 진짜 컨베이어 벨트 너무 답답해.
그렇지, 나가, 나가, 컨베이어 벨트, 그렇지, 나가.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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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야, 탄다, 타, 타, 타!
자, 이제 생선에, 생선의 초밥, 생선의 초밥.
타, 타, 타.
그렇지. 자, 밥 됐어, 됐어. 접시에다 놔, 이제 접시, 접시. 접시 어디서?
근처에 계속 쌀을 갖다 놓을게.
접시가 왜 없냐?
접시, 접시, 접시.
접시, 접시 설거지 해야 돼. 설거지, 설거지.
접시, 아!
설거지, 설거지.
어, 근데 꽤 팔았어, 꽤 팔았어.
야,
야, 별 하나, 별 하나.
아, 별 하나, 별 하나.
별 하나.
자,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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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 아, 제가 한번 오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고탱 주방장.
자, 이번, 이번에는 제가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너무 쓸데없는 말이 많아요.
오케이.
지금부터 저의 주방에서는 촉촉 말고는 다른 말 아무 말도 할 수 없습니다.
촉촉
촉촉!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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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촉촉 촉촉 촉촉.
자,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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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촉, 촉! 촉!
촉! 촉!
오, 바, 오,
오, 촉, 촉!
오, 촉촉.
촉!
오, 촉촉. 오, 촉.
완성, 완성, 완성. 촉, 촉, 완성, 촉, 촉.
촉촉.
촉, 촉!
촉촉.
촉!
접시 촉촉. 어, 접시 촉촉. 설거지 촉촉.
촉촉이라고 하니까 잘 돼! 내 이럴 줄 알았지?
촉.
어, 디투 잘한다, 촉촉. 어, 이거 탄다, 촉촉.
촉, 촉.
자, 이거, 이거, 서빙 촉촉!
촉촉.
서빙 촉촉, 서빙 촉촉.
촉촉.
촉촉! 어, 탄다, 촉촉?
컴플레인 촉촉.
아이고, 나, 나, 나 떨어졌다.
나, 나, 나,
나 죽었다. 나 살아났다. 음식 가지고 떨어졌다. 미안하다, 촉촉.
다 된 건가? 어, 다 된, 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너 떨어졌는데?
떨어져. 어, 빨리 빨리 촉촉.
촉촉! 등장 촉촉! 등장 촉촉! 나가 촉촉, 나가 촉촉, 나가 촉촉, 나가 촉촉!
필요 없어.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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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 자, 여기서 던져,
자, 파스타 던져라, 촉촉.
던져. 그렇지, 촉촉.
촉촉! 촉촉. 위험, 위험해, 위험해, 촉촉.
야, 패스, 패스, 촉촉. 내가 놔라, 촉촉. 내가 간다, 촉촉. 오케이. 비켜, 촉촉.
아!
아.
잘한 것 같다, 촉촉.
별세 개, 별세 개.
와, 잘했다, 촉촉.
아, 불필요한 대화를 줄이는 게 중요하네.
그러게.
자, 저의 플랜은 이렇습니다. 어, 뭐야, 이거? 왜 나눠져 있어?
어떡하냐?
오!
우리는 다지기만 하는 건가 보다.
플랜을 얘기해주세요.
제 플랜이 망가졌어요.
플랜 얘기해줘봐.
원래 플랜은 저 왼쪽 위에 나와 있는 거를 첫 번째 거를 누가 맡고 두 번째 걸 누가 맡고 하나씩 맡는 겁니다, 그냥.
아.
근데 그렇게 할 수 없게 됐네요.
그게 계속 없어지면은 그게 무의미하지 않습니까?
제가 재즈 음악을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듣기 좋습니다.
자, 재료를 이쪽으로 던져주세요.
이거 뭐- 그러게, 던져, 던져주세요, 일단.
오케이. 자, 이거 받아!
된다, 근데.
감자 받아! 너희들 감자 먹어봤니?
오케이, 감자.
이거 원주에서 온 감자야. 강원도 감자야. 야, 이거 쓰레기통에 들어갔어!
야.
이거 어디다 올려야 돼? 이거 안 올라가는데? 감자, 감자, 왕감자, 함흥에서 왔어요.
저기 지금 요리한다, 요리한다. 오케이, 나갔고요.
이거 이거 어디다
나이스.
좋아, 좋아.
어디다 구해야 되지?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아, <laughs> 급해서 고기를 던져버렸어. <laughs> 너무 급한 바람에 고기를 던졌어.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고기랑 감자
야, 저거 타, 저거 타, 저거 타. 누구야? 내 옆에 누구야?
그리고 첫 번째 거를 고탱, 두 번째 거를
불났어. 소화전,
몰랐어.
야, 내가 해결할 거니까 가만히 있어. 내가 할 거야.
불이 왜 났어?
루돌프.
쟤 잘라, 쟤 잘라. 누구야? 블랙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불이 계속 옮겨 붙는데?
아니, 음식을.
야, 비닐봉지
잠깐만요! 내가, 내가 하면 안 됐겠죠?
아니.
아! 어, 불 꺼, 불 꺼, 불 꺼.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보너스 줘, 보너스 줘.
나도 다
오케이, 오케이.
줘, 보너스 줘.
사정이 있어. 나도 다 사정이 있다고.
저 안경 쓰신 분 잘라, 잘라.
좋아. 안경 쓴 부장.
<laughs>
속상해.
나도 다 사정이 있다고.
괜찮아! 괜찮아. 아무도 널 비난하지 않아!
감자랑 고기랑 다 하면 돼.
성희야! 성희야, 그거 조리 안 됐어!
<laughs> 적자. 퇴, 퇴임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야, 니네들 그냥 먹어!
우리 놀자.
그래, 먹자, 먹자, 이거.
아, 날, 날감자도 맛있어!
자, 패스, 패스.
야, 이거 왜 안 되냐?
저 튀김기가 있어요.
뭐가, 뭐가?
저 불타 있는 거, 불타고 있는 거.
아.
뭘, 뭘? 불타고 있잖아. 아, 이십사
쟤를
이거 불 타고 이거, 이거
초.
일단 꺼내야 돼.
어떻게 버려?
접시에 꺼내야 돼. 그 걔를, 어, 어.
어! 어, 어, 이거를.
빈 접시. 그냥 던져, 버려.
야, 고탱 가만히, 가만히 좀 있어봐.
너만 노냐? 너 혼자 놀고 있... 아, 성희 괜찮아!
버려, 그냥. 그냥 박, 내, 내지 말고 우리가 먹어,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면 우리 다 불, 불, 불 다 죽.
회식이야, 오늘.
말 적자, 적자.
가만히 있으면 우리 불 다 죽어.
좋아, 따뜻하고 좋았어.
자, 그러면 요렇게 웃소의 원격 쿡소, 대난장판 원격 쿡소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쿡소였다, 이게 바로.
그렇게 웃소 멤버들이 실제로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재밌는 쿡소 온라인판 오버쿡드 게임을 해봤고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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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우, 또.